여기는.
까꿍 비반. <laughs> 불쌍하다. 어떻게 만나도 어 딜유미를 만나게 되네. 어이구야. 아 쉣.
안 돼요, 에바.
어 쉣. 이거 대반데.
빠져, 빠져, 빠져.
와, 큰일 날 뻔했다. 땅. 어, 잡았는데? 삼 초, 이 초, 일 초.
안 잡았어.
빵! <laughs> 이거 봐봐.
나이스.
쉴드 채워야지. 쫑. 힐 한번 해주고. 어, 저 이즈리얼 집에 안 가면 죽을 텐데? Q 날라갑니다이. 어. 빵. 자, 와! 오, 나이스 샤코. <laughs>
아, 집 갑시다.
짠, 짠, 짠. 예. 맞고 쉴드 쓰면 의미가 없죠. 어라. 집 가네. 아, 저거 진짜 살, 빨피다. 아, 저거 아깝다. 뻥!
오케이. <laughs>
<laughs> 저기 안 가면 맞을 텐데. 뻥! 사 초, 삼 초, 이 초, 이 초. 어라? 온다고? 오나? 오네? 가속 딱 걸고, 다시 걸고, 딱 맞추고. 어? 잠깐만. 쉴드 주고, 힐 주고. 어? 뒤에! 나이스! 어라?
아, 이거 못 죽었다.
어, 얘 잡았다.
나이스.
우디르 어딨어?
아,
우디르. 우디르야! 우디르야! 됐어! 우디르 잡아!
나이스.
너를 잡으면 돼! 나이스!
나이스.
땅!
나이스.
땅!
아!
빵! 오케이, 끝.
나이스. 이렇게 유미 사 킬, 좋아.
유미 사 킬. 이제 유미 딜로 간다. 어, 감히, 감히 죽었다. 죽방! <laughs> 세라핀 순간 멈췄는데? 어, 충전됐어요. 근데 오 초, 오 초.
아.
근데 다 잡았네. 빵 잡고. 루덴 푹! 어? 안 터졌네? 뭐야?
아, 리안드리 때도 죽고, 오케이.
오케이. 아, 상대 참 황당하겠다. 어, 이딜 맞고. <laughs>
아, 이거 한 대.
세라핀 보이는 순간 잡는다. 잡았다. <laughs> 자, 이제 이즈리얼 저격해볼까요? 이즈리얼 랄랄랄랄랄랄랄. <laughs> 붕. 아니 가만히 있네. 아니 가만히 있어 이 말파.
육 킬.
어, 육 킬 팔 어시. 음. 어? 어, 못 잡나?
더블.
어, 잡았다. 어, 아, 못 잡네. 아, 아깝다. 아, 나 도망갈래. 아!
아, 사야 되는데, 안 돼!
안 돼! 야, 지평선 나왔다. <laughs> 미드에 맛 좋은 세라핌이 있어요. <laughs> 오, 달린다. 샤코가 달린다.
여기는.
까꿍 피부 안 돼. <laughs> 아니, 이상하다. <laughs> 피할 수 없는 유미큐. 어시 십삼 어시. 서포 차이.
저 차이.
<laughs> 서포 차이 나왔다. 이쯤 되면 이제 서폿이 아니고 이거 그냥 딜러 원딜인데? 어, 잡았다. 빵! 어, 안 잡네.
아, 아깝다.
아, 루덴, 루덴이 없었네.
루덴이, 루덴이 있었는데.
루덴이 없었네.
세라핀 여기.
뻥! <laughs> 죄송합니다. 킬 먹었다. <laughs> 보자. 아, 나, 나 딜량, 딜량 좀 볼게요. 야, 그래?
와, 유미 역겹다, 딜량.
<laughs> 유미 역겹다, 진짜.
와.